안녕하세요. 오늘은 덥고 습한 여름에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일곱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청결을 유지하세요. 여름에는 피부에 기름과 땀이 더 많이 생기기 때문에 깨끗한 피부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드러운 클렌저를 사용하여 잠들기 전 얼굴을 깨끗하게 세척해주세요. 하지만 너무 자주 씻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덥고 습한 여름에는 피부의 자연적인 유분이 중요합니다. 비누를 사용하여 너무 자주 씻으면 피부의 유분을 제거하게 되어 건조함과 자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자외선 차단제를 꼭 사용하세요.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의 높은 자외선 차단 지수를 가진 제품을 사용하여 얼굴과 몸을 보호하세요. 흐린 날이라도 외출 시 잊지 마세요. 네 번째로 피부의 수분 공급을 유지하세요. 여름에는 피부가 수분을 빠르게 잃을 수 있으므로 수분 크림이나 젤, 바셀린을 사용하여 피부를 보호하고 보습해주세요. 수분이 많은 과일이나 채소를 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 적절한 보습을 선택하세요. 유분이 많은 제품은 피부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수분 크림이나 젤 같은 가벼운 보습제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 보조 재료를 사용하여 피부를 진정시키고 여름 피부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알로에 베라, 차가운 그린티 또는 코코넛 오일 등의 자연 재료를 사용하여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진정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체내의 수분 섭취를 유지하세요. 여름에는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 물이나 수분이 많은 음료를 마셔서 내부에서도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세요. 여름의 피부 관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청결을 유지하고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며 적절한 보습을 유지하는 등 이러한 팁을 따라가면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